네, 이곳은 태안군 몽산리에 위치한 몽산포 제빵소입니다. 바로 옆에는 팜카밀레 허브농원이 있고요. 근교에서 많이들 찾아온다고 합니다. 6시 조금 넘는 시간이다 보니까 빵이 많이 없었습니다. 특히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인 바질 베이글 빵이 없었는데요. 역시 시그니처 빵이라 금방 다 판매가 되었습니다. 1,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동시 수용 인원은 대략 40명에서 50명 정도 되어 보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